네, 안녕하세요. 에노입니다. 아, 오늘은 저기 울산 작천정 별빛 야영장에 왔고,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삼십칠 분, 좀 어두운 상태에서 제가 좀 분위기가 좀 좋아서 좀 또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는, 여기는 약간, 약간 태국 야시장 같은 느낌? 야시장 같은 느낌? 텐트들의 어떤 그런 야시장 같은 느낌이 아, 좀 있는데, 여기는 뭐 보통 한 만 팔천 원, 한 이만 원 가량으로 해서 예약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데크는 한 육십 개 정도 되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그런지 어, 참 많아요. 그 뭐 샤워실하고 그 냉장고가 곳곳에 곳곳에 있고, 사실 뭐 조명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여기 이제 요게 이제 제 텐트, 저 텐트 저는 좀 바람 좀 쐬고 있는데, 아, 확실히 막 저는 좀 만족하는 분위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사십이 데크고, 지금 왔던 길이 육십삼 데크인가? 요 위에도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저기가 아, 조금 애매하게요. 조금 애매하게 조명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뭐, 뭐, 눈 뜨고 조심 안 하면은 아, 넘어질 수도 있고, 조심만 하면은 뭐 충분히 이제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샤워장이고 화장실이고, 여기는 뭐 식수대 그런데 보통 이런 데는 다 그냥 그게 다 되는, 보통 이런 데는 다 되고, 여기 뭐 올라가는 길인가? 아무튼 그냥 사사소소하게 워킹이 되는 분위기고, 저녁에 여기는 저 한마디로 말해서 애들도 뭐 싱싱한가 밀고 다니는 그 자전거 비슷한 거 타고 다니는 거 보면 그냥 애들하고 그냥 오는 게 딱 맞는 곳인 것 같아요. 애들하고 놀기도 좀 좋고, 특별히 다칠 것도 없고 애들. 아, 이 가족용 캠핑으로 딱. 여기가 이제 여기 데크가 삼십일 데크, 저 앞이가 이제 삼십일 데크에서 육십삼 데크인가 그렇게 있고, 밑에는 여기는 이제 주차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고, 저 제일 끝에 하얀색 모닝이 이제 차입니다. 예. 저기가 사십이 데크, 이 주차장도 다 그 차에, 아니 그 자기가 예약한 데크에 맞는 주차장 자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잘 돼 있어요. 예. 이제 여기가 보면은 별빛 야영장 삼십일에서 오십팔 데크입니다. 이쪽이 온 길이. 주차장도 여기서 삼십일에서 오십팔 데크만 이렇게, 아, 요 주차장에 쓸 수 있고, 보통 그 주차장에서 이제 철수를 한다든지, 예, 그럴 때 이제, 아, 저기서 요렇게 데크 오십이 번 데크 자리가 딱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약할 때 차 번호도 같이 등록하기 때문에, 아, 여기는 차 번호도 같이 등록하기 때문에 등록된 차량이 본인의 그 데크에서, 그래서 좀 어떻게 말하면 그냥 공원에서 그냥 텐트 깔고 한번 잔다 이런 느낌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어쩌면 뭐 부산 시민공원 같은 느낌도 좀 들고, 분위기 자체가 거기서 그냥 어, 잘 돼 있다 뭐 이런 샤워실이 있는 게 진짜 저한테는 크고, 또 겨울 같은 여기서 이제 제가 보니까 여기에는 텐트를 치고 사람이 이제 나간 거 보니까 나가신 거 보고 사람들이 나가셨는지 밖에 나가가지고 밥을 드시러 가셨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몇 시까지 차가 들어와야 된다는 그, 그런 규정사항은 있습니다. 여기는 몇 시, 여기는 이제 바로 옆에 저 여기는 오토 캠핑, 작천정 별, 별빛 오토 캠핑장으로서 바로 옆에 이제 계곡물이 흐르고 조금 view가 조금 괜찮은데, 아마 여기가 예약하기가 조금 돈이 좀 많이 들고, 아니 안 그러면은 아무튼 여기는 뭐 무조건 예약을 하는데 거의 일 순위로 다 예약이 되고, 여기도 이제 화장실하고 샤워실. 야, 여기 이게 그거구나. 이게 유튜브에서 이거 누가 이 말하던데, 요게 여기 작천정 별빛 야영장의 메인 이 조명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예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우, 저도 이제 요거 한번 보고, 아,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네. 잘 꾸며놨네. 와, 아이고야, 예쁘다. 아유, 잘 꾸며놨네. 의외로 벌레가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불빛들이 하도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벌레들이 가장 강한 불빛인 저 가로등으로 벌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 벌레가 조명을 좀 켜도 벌레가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별빛 야영장이 이제 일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있는데, 여기도 분위기가 나쁘진 않더라고요. 어, 여기가 이제 일 번부터 삼, 삼십 번까지라고 해야 되나. 아유, 더워라.
여긴 쓰레기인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부-, 우리나라, 우리나라, 예, 부산시 쓰레기 봉투를 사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 들고 갑니다. 쓰레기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의 데크. 여기가 약간 아무튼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장작은 안 되고 숯은, 숯을 사용해 가지고 불을 피우는 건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여기는 전기가 들어가니까 조명도 전기에서 연결해 가지고 조금 배터리 전기, 배터리용 엘이디가 아니라 하는 분들도 좀 보입니다. 지금 뭐 지금 캠핑 와가지고 저는 이제 밥을 좀 빨리 먹어가지고 아유, 야, 제가 노지에, 노지로 좀 캠핑을 다녔을 때는 조명을 조금만 틀어놔도 벌레들이 엄청 날라왔는데 여기는 하나의 그냥 하나의 그거 공원 비슷하게 해가지고 불빛이 군데군데 있으니까 벌레들이 어떤 특정한 구역으로 아, 쉽게 안 오는 그런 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좀 데크가 좀 모여있는, 여기가 또 샤워장하고 화장실. 여기는 이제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데크인데 양쪽 라인에 있는데 오른쪽 라인에 좀 모여 있습니다. 야, 잘 돼, 잘 돼 있어요. 그냥 공원에서 자리 하나 돈 내고 잡아가지고 캠핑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와, 노지하고는 확실히 노지 캠핑장으로 가, 정말 좋다라고 하는데 라고 해도 확실히 돈 내는 캠핑장에는 아, 비교할 만 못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휴. 어휴.
원래 여기 이제 차를 대면 안 되는데, 여기 원래 차를 대면 안 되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이 시민의식이 좀 부족한 사람들이 차를 대고, 여기 원래 차를 대면 안 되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데크가 엄청 많았는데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이쪽이 데크가 엄청 많은 편인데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없네. 여기가 제가 지금 삼십, 십구 번 데크인가? 내가 이제 한번 다음에 예약된 데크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 펜션 비슷한 라인이 쭉 있습니다. 여기는 펜션 비슷한 거 쫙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쭉 있어요. 차도 요 작정하고 국가에서 여기는 뭐 캠핑 관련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관리사무소 이쪽으로 들어가. 여기는 뭐 근처에 편의점도 있고 조금 차 타고 멀리 가면은 이제 뭐 식당도 많이 있고, 사실 솔직히 말해서 걸어가도 될 정도의, 아, 걸어가면 한 삼십 분? 아, 저기에 뭐 식당도 있구나. 편의점도 있고 뭐 뷔페 같은 거, 무슨 카레라고 적혀져 있네. 저 멀리에도 뭐 뭐 좀 있는 것 같고 씨유가 있고. 이야, 여기 그냥 뭐 저기서 밥 사 먹어도 돼. 저기는 무슨 카레. 어. 원래 이제 지금 들어오는 게 불가능하고, 원래는 두 시에 입수, 입실하고 네 시까지는 입실하는 게 원칙입니다. 여기가 이제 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 데크 주차장. 아까, 아까에 그렇게 차를 대놓으면 안 됩니다. 아, 저기 카페구나, 카페. 카레가 아니고 카페구나. 여기가 이제 계곡물인데, 자, 낮에 보니까 물이 생각처럼 그렇게 깨끗하진 않더라고요. 비가 와서 그런지 생각처럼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어우, 여기는 이제 예약을 하고 들어가면 이런 팔찌를 줍니다. 팔찌를 반드시 끼고 있어야 돼요. 저기 식당 하나 보이고, 여기는 지에스 이십오. 여기는 이제 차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뭐, 그건 놔둬놓고 여기서 밥 먹으러 가는 사람 많겠네. 와, 씨유. 여기는 이제 편의점 씨유 있고. 아, 제가 이제 요번에 근로장려금 생겨가지고, 근로장려금 생겨가지고 탕국수. 아, 추석 때 한번 제대로 한번 이박 삼일간 한번 제대로 먹고 쉬었다가 참 좋은 인연입니다.
얘네들한테 약간 더블 같은 그런 느낌 인정?
많은,
그 얼음 어땠어요?
아무튼 여기 뭐 하는 데는지 모르겠지만 민박
떠는 거 힘들죠? 얘 진짜 빨리 먹어.
이런 데는 좀 가격대가 좀 나간다고 봐야 될 텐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고, 어차피 뭐 편의점 있으니까 돈만 있으면은 사실 뭐 굶어 죽지는 하다 못해 도시락 사 먹으면 되기 때문에 이박 삼일 동안 가능하겠네. 여기는 전기로 충전해 가면서 휴대폰 충전하고, 하, 여기 이박 삼일 가능하겠네. 뭐 설거지도 또 해가면서 호텔 지에스 이십오에 한번 들어가 볼까? 뭐 괜찮은 음식점이 있는가?
아, 왜 마스크를 안 꺼가 안 켜가지고 못 들어. 근데 아마도 뭐 캠핑 용품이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상당히 큽니다. 지에스 이십오가. 아, 아무튼 뭐 부산공원, 시민공원, 여기가 이제 완전 멀리서 어, 뭐 사실 시민공원에 있는 도심지는 아니지만 예, 상당히 산입니다. 여기가 부산 시민공원처럼 뭐 울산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근데 분위기는 이제 부산 시민공원 같이 그렇게 딱 컨셉을 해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무소. 여기서 예약한 거 확인하고 팔찌 받고 이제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저기가 저 오두막들 집이고, 아까 봤던 빌라 같은데 펜션 같은. 여기 쪽 가는 길이 이제 오토 캠핑장. 여기는 가격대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그런가 오토 캠핑장, 요 라인이 오토 캠핑장인데 아, 예약이 거의 어렵습니다. 여기는 너무 경쟁률이 치열해 가지고 조금 보면은 뭐 조금 트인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오토 캠핑장이 약간 바로 앞에 이제 계곡 물소리도 들리고 오토 캠핑장 트 있다고 봐야 돼요. 뭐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요. 우선 조명들이 저녁 타이밍에는 이렇게 지자체에서 이 조명 밝히고 텐트에서도 조명을 밝히고 하면은 이게 야간 행, 산행하기에는 참, 이거는 이박 삼일도 되고 뭐 최장 어, 삼박 사일도 충분히 뭐 돈 조금만 넉넉하게 들고 오면은 삼박 사일도 충분하게, 왜냐하면 뭐 샤워도 되고 다 되니까. 여기는 삼박 사일 해봤자 만 팔천 원. 근데 삼박 사일이라면 할인이 될지 모르는데 한 박은 거의 만 팔천 원, 이만 원. 조금 성수기나 주말에는 이만 원, 만 팔천 원 이런. 좀 세일이 되면은 뭐 다른 캠핑장 오, 육만 원짜리 하루 하는 거 삼박 사일 하니까.
캠핑장은 처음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어, 괜찮은 것 같고, 다만 이제 view가 조금 모자라서 그렇는데 가족끼리, 이제 연인끼리, 이제 연인, 이제 특히 이제 여성들에게는 조금 낫지 않을까. 벌레나 이런 조금 view 때문에 조금 버려야 할 뭐 좀 불편함 이런 것들이 없는, 뭐 바람도 뭐 많이 안 불고 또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어, 위험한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좀 연인끼리 뭐 신혼부부끼리 오기에 좀 좋은 캠핑장이 아닌가. 저녁에 밥 먹고 뭐 한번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얘기도 좀 나누고. 울산이면은 그리 멀진 않습니다. 부산에서 오는데 한 한 시간 오십 분? 뭐 고속도로 안, 안 타고 한, 한 시, 한 시간 한 사십 분, 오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저, 저런 거 롤러스케이트 비슷한 거 다, 아, 롤러가 있고 저 좀 밀고 다니는 거 저거를 많이 걸죠. 여기는 공식적으로 그게 그거를 해도 되니까 저거 하는 차에 실어 와가지고 여기는 그냥 가족용으로 최고다라는, 어, 또 여성들에게도 하루 정도 그냥 야간에 그냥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여성들에게 그런 부분들이 좀. 그래서 여기는 산 속이지만 전기를 이렇게 빵빵하게 틀어놓으니까 국가에서 뭐 운영하는 거고 시민들을 위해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확실히 좀 잘 돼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부산 시민공원도 차라리 그 캠핑장으로 만들었으면은 훨씬 더 활용도가 높았을 텐데, 요새는 뭐 캠핑장도 뭐 좀 그렇다 싶으면 숯하고 장작은 금지시키면 캠핑하는 것도 참 무리가 안 되니까.
무난하고 좀 이국적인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는 이제 다시 텐트로 복귀하면은 어, 샤워를 한번, 샤워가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사실상 이제 두 시간 샤워는 하고 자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밤 열 시까지 샤워를 할 수 있으니까 애들하고 전기를 쓸 수 있다는 것이 겨울에도 충분히 실현 가능한 부분이긴 하지만 겨울에는 좀 춥지 않을까. 아무리 전기를 쓴다 해도. 여기 원래는 이처럼 시큼한 산인데 이걸 이렇게 꾸미놔가지고 제일 무난, 여기가 제일 무난. 어휴, 저 샤워실에 이제 사람들 막 들어가. 지금은 막 샤워를 오늘 좀 한번 했는데, 아, 너무 더워갖고, 너무 더워가지고 한 번 더 해야 돼. 아, 지금 하면 이제 땀 흘려 또 땀 날 것 같은데. 우선은 저기가 제 텐트입니다. 하얀색 텐트. 오른쪽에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텐트를 치고 계시네요. 늦게까지. 자, 그러면 이상으로 에노의 작천정 별빛 야영장 리뷰입니다.